유튜브를 하다 보면 자주 찾게 되는 브랜드들이 있죠. 아무래도 익숙하고 검증된 브랜드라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서울에 올라오면서 새로운 브랜드를 경험할 기회가 많아져서 일부러 찾아가 보곤 하거든요. 저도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브랜드와 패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고 싶으니까요. 네, 이번에는 센티본즈라는 브랜드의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습니다. 여기서 느낀 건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포멀한 느낌의 의류에 캐주얼한 무드를 더한 옷들이 많았다는 점, 두 번째는 다른 곳에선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포인트 있는 아이템들이 많았다는 거예요. 특히 뭐 대학생분들보다는 직장인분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다양한 의류들을 판매하고 있었지만 제 눈에 탁 들어오는 옷들이 있어서 한번 입어봤는데요. 첫 번째로 입어본 건 데님 셋업이었어요. 뭐 보통 데님 자켓 하면 좀 trucker 자켓이 떠오르는데 이건 프렌치 자켓을 베이스로 해서인지 더 깔끔한 느낌이 강했어요. 핏도 레귤러 핏에 가까워서 단정한 분위기가 났고 빈티지한 멋도 있어서 좀 신선했습니다. 바지도 같은 소재로 만들어졌는데 살짝 여유 있는 핏 덕분에 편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. 뭐 소재 특성상 겨울보다는 지금 같은 날씨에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이 제품을 보면서 또 생각이 들었던 거는 또 센티본즈에서 나올 또 다른 데님 셋업들도 자연스럽게 기대가 되더라고요. 어른스러운 멋을 담은 그런 셋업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자연스럽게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워크 자켓도 참 매력적이었습니다. 네 개의 포켓이 시각적으로 포인트가 되면서 클래식한 무드가 느껴졌어요. 또 특히 카라에 코듀로이 소재를 사용해서 계절감도 살리고 소매 단추 디테일 덕분에 좀 클래식한 느낌이 더욱 살아났어요. 데님 팬츠는 tapered fit으로 좀 깔끔하게 떨어져서 로퍼와 매칭하기에도 딱 좋더라고요. 뭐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뭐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뭐 출근룩도 좋고요. 뭐 컬러도 차분해서 누구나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었어요. 주말에 입어도 손색이 없겠더라고요. 멋진 남자친구, 멋진 남편 되는 거죠. 네, 이번엔 셔츠인데요. 그냥 셔츠가 아니라 패딩 셔츠예요. 뭐 충전재가 들어있어서 좀 포근한 느낌이 있었는데 저도 다른 브랜드의 패딩 셔츠를 가지고 있지만 기존에 갖고 있는 패딩 셔츠보다 훨씬 탄탄한 느낌이 들었어요. 여러 개의 포켓 덕분에 셔츠지만 아우터스러운 분위기도 훨씬 더 강했고요. 바지도 포인트 있는 소재를 활용을 해서 시각적으로 포인트가 됐어요. 뭐 코튼 소재라 부드럽기도 했고요. 뭐 가을 겨울에 좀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서 좀 은은한 포인트를 쉽게 줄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색감과 소재가 조화를 이루면서 새로운 무드를 연출하기 좋겠더라고요. 그리고 최근 셔츠를 아우터스럽게 디자인해서 나오는 브랜드도 증가하는 만큼 확실히 좀 트렌디한 요소도 있어서 좀 트렌디함과 실용적 요소를 다 갖춘 그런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주말에 입기 좋은 와플 패턴의 셔츠도 입어봤어요. 뭐 컬러가 화사해서 좀 캐주얼한 무드가 강하게 느껴졌고요. 앞에 패딩 셔츠가 좀 아우터스러운 느낌이 강했다면 이건 진짜 주말에 딱 입기 좋은 데일리한 셔츠 느낌이 강했습니다. 무난한 팬츠와 매칭을 하면 과하지 않고 컬러 포인트가 적당히 들어가서 더 매력적이더라고요. 특히 저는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
여러분도 이참에 좀 컬러로 포인트를 확 줘보는 거 어떠신가요? 네, 패딩 자켓도 눈에 띄었는데요. 깔깔이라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건 충전재가 더 빵빵해서 확실히 아우터로서 매력이 더 컸어요. 좀 큼직한 스퀘어 패턴에 폴리 소재를 겉면으로 활용을 해줘서 뭐 생활 방수까지 가능하겠더라고요. 또 카라에 코듀로이 소재를 더해서 디테일도 돋보였고 브라운 단추로 마무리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했어요. 이렇게 데님 팬츠에 툭 걸쳐 입으면 쉽게 멋을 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뭐 컬러와 디자인이 주는 그런 포인트 요소와 함께 뭐 실용성도 겸하고 있어서 이런 아우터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함께 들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센티본즈의 시그니처 같은 블루종 자켓과 팬츠를 입어봤어요. 뭐 자카드 패턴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다른 브랜드에선 쉽게 볼 수 없는 유니크한 아이템이더라고요. 입체감 있는 패턴 덕분에 입는 것만으로도 유니크하고 나만의 개성을 쉽게 연출할 수가 있는 거죠. 뭐 확실히 간절기 때 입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입는 것만으로도 나 옷 좀 입는 사람이야 라는 느낌을 또 쉽게 줄 수 있는 만큼 존재감이 확실했습니다. 누구나 입기 좋다, 뭐 솔직히 그런 옷은 아니지만 그래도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좀 느낄 수 있는 옷이었다 보니까 이런 느낌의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자연스럽게 들었던 것 같아요. 팝업 스토어를 다녀오면 어, 브랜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을 좀 쉽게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아무래도 인터넷으로 하다 보면 제가 원래 좋아하던 스타일, 또 실패하지 않는 스타일들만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게 저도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입어보면서 패션적인 시야가 좀 넓어지는 그런 기분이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께 이런 기회가 있다면 브랜드 팝업에 가서 내가 느낀 어떤 패션 이야기, 그리고 옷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좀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패션을 사랑하는 식스타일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!